아버님이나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형제들 사이에 재산을 놓고 협의가 되지 않으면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해야 합니다. 가족들끼리 법원에서 소송해야 한다는 뜻이죠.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일이 우리 집안에서 벌어집니다. 형제들끼리 재산을 나눌 때 무엇을 정해야 하고 또 가정법원에 가면 법원이 무엇을 정해주는지 이번 영상부터 3개 영상에 걸쳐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영상으로 상속인의 확정과 상속재산의 확정입니다. 바로 시작하기에 앞서 기초적인 상속 지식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상속에서는 재산이나 빚을 남기고 돌아가신 분을 피상속인이라고 하고 이분의 재산과 빚을 물려받는 사람을 상속인이라고 합니다. 용어 자체는 당연히 중요하지 않은데 가끔 이 용어를 섞어 쓰시는 분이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하는 순간 이분이 남긴 재산은 그 즉시 상속인들의 공유재산이 됩니다. 상속 등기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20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시골에 있는 땅 등기부등본을 열어보니까 여전히 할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더라. 이래도 법률적으로는 그 땅은 아버지와 형제분들의 공동 소유입니다. 그리고 상속인 중에 피상속인이 돌아가셨다는 사실 자체를 몰랐던 사람이 있더라도 법률적으로 그 사람도 상속재산의 공유자가 됩니다. 피상속인이 돌아가신 순간 상속이 일어나니까요. 상속인들이 공동으로 상속받은 재산은 언제든지 협의해서 나눌 수 있습니다. 6개월 안에 상속 처리를 해야 한다는 말은 6개월 내에 상속세 신고를 해야 한다는 뜻이고 상속재산을 나누는 협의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그런데 상속인들끼리 끝까지 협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채무는 상속재산과는 처리 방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피상속인의 사망 즉시 이분의 빚은 법정 상속분대로 상속인에게 곧바로 분할됩니다. 법률용어로 상속채무는 상속재산 분할의 대상이 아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빚이 1억 원이 있었고 자녀가 둘이다. 이러면 자녀 둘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순간에 즉시 5천만 원씩 갚아야 할 빚이 생기는 것이고 이 빚을 누구 한 명이 책임지고 다른 사람은 벗어난다는 식의 합의는 채권자의 동의 없이는 효력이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초적인 상속 지식을 체크해봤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부터 3개 영상에서 할 내용을 시작합니다. 상속재산 분할 과정에서 무엇을 결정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무엇을 결정해야 할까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사항들을 순서대로 설명합니다. 첫째는 누가 상속인인지 확정해야 합니다. 상속재산 분할 과정에서는 상속인 전원이 참여해야 합니다. 상속인 중 일부가 누락된 협의나 재판은 아예 처음부터 무효가 되고 상속인이 아닌 사람이 참여한 협의도 마찬가지로 무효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머니랑 내 형제들이 상속인이 되는데 왜 문제가 되지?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대부분 사건에서는 누가 상속인인가 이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중요한 사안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죠. 실제 있었던 사안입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재산 정리를 하려고 어머니 가족관계 증명서를 열어봤더니 모르는 사람이 친자로 올라와 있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의 혼외자였습니다. 보통은 아버지가 어머니 몰래 출생신고를 이렇게 하신 거죠. 이런 때는 그 혼외자와 어머니 사이를 끊어내는 친생자 소송, 정식 명칭은 친생자 관계 존복 확인 소송을 하지 않으면 이 혼외자도 어머니의 상속인입니다. 반대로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가족관계 증명서에 가족이 아무도 없는 때가 있습니다. 보통은 내가 아버지의 전처나 본처의 자녀로 등재되어 있을 때입니다. 이 경우에도 역시 친생자 소송을 통해서 돌아가신 어머니와 나를 잇지 않으면 어머니의 재산은 외삼촌이나 이모가 상속합니다. 이번에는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큰 누나가 주한미군과 결혼해서 이민 간 다음에 한 20년 동안 연락이 안 되는 사례입니다. 큰 누나의 생사도 모르고 매형이랑 이혼했는지 조카가 있는지도 전혀 모릅니다. 이럴 때는 큰 누나를 대신해 상속재산을 같이 정리할 부재자 재산관리인이 필요합니다. 또 비슷한 사례를 들어볼까요? 어렸을 때 막내 동생을 잃어버렸습니다. 거의 30년 넘도록 못 찾았는데 이 상황에서 아버님이 돌아가신 거죠. 이 경우 막내 동생을 위한 부재자 재산관리인을 선임할 수도 있지만 아예 실종 선고를 받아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실종 선고를 받으면 이 사람은 사망한 것으로 처리됩니다. 그럼 상속에서는 막내 동생은 존재하지 않은 사람이 되겠죠. 즉 막내 동생을 제외하고 상속재산 분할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누가 상속인인지 확실히 하려는 목적으로 별도 소송을 해야 하는 때도 있고, 상속인이 될 사람과 연락 두절이 되어 부재자 재산관리나 실종 선고 같은 절차가 필요한 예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처리 잘 하셔야겠죠. 이걸 제대로 하지 않으면 상속재산을 아예 나눌 수 없는 상태가 되거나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도 재산이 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상속재산 분할에서 첫 번째 확정되어야 할 것, 상속인이 누구인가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확정되어야 할 것, 바로 나누어야 할 상속재산이 무엇인가에 관한 설명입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한 후에 상속인들은 누구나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신청을 하여 신청 당시 그분의 명의로 남아있는 재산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 신청을 하면 피상속인의 부동산, 금융재산, 자동차, 국민연금, 국세 및 지방세 체납 내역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 조회에서 나온 재산이 분할 대상이 되죠. 상속재산 분할 대상을 확정하는 단계에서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하나는 은행 예금입니다. 법률적으로는 가분채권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재산은 원칙적으로 상속재산의 분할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돌아가신 아버지 계좌에 있는 돈은 형제들이 각자 은행에 가서 n분의 1로 인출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상속예금을 나눠달라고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해봐야 법원은 받아주지 않습니다. 예금은 상속재산 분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 원칙이니까요. 그런데 실제로는 은행이 법정 상속분대로 인출해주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상속예금을 인출하려면 상속인 전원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은행이 오히려 대부분입니다. 명백한 대법원 판례가 있는데도 거래 실무가 그렇다는 점 알아두시고 이런 부분은 향후 차츰 개선되지 않을까 합니다. 반면에 상속인 중에 기여분이 있다거나 미리 재산을 받은 사람이 있어서 피상속인의 재산을 법정 상속분대로 나누면 안 되는 때도 있습니다. 미리 재산을 많이 받은 사람이 있는데 다시 남은 재산도 n분의 1로 나누어서는 안 되겠죠. 대법원은 이런 경우 가분채권도 상속재산 분할의 대상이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인 중에 기여분을 주장한 사람이 있다거나 다른 상속인이 미리 재산을 받아간 것이 있는데 예금 분할에 협의가 안 되면 이 예금을 나누어 달라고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차명재산이죠. 피상속인이 다른 사람 명의로 재산을 보유하고 있었다거나 반대로 피상속 명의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사람의 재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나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재산의 차명거래는 원칙적으로 불법입니다. 그 불법성 여부를 떠나 타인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이 상속재산의 대상이 되려면 별도의 소유권 확인 소송 같은 민사소송을 거쳐야 합니다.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사건을 담당하는 가정법원에서는 이 소송을 다루지 않습니다. 반대로 피상속인 명의로 되어 있지만 다른 사람의 재산일 경우에 이 재산을 상속인들끼리 나누어 가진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실질 소유자로부터 민사소송을 당할 수는 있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상속재산 분할 과정에서 확정하여야 할 네 가지 사항 중 누가 상속인인가, 분할의 대상이 되는 재산은 무엇인가에 관한 설명을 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두 가지를 순서대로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오벤의 법률 포커스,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법률 이슈와 확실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